아, 아. 아니야. 아, 뭐 안 갔어. 나 용인 올라가고 있어. 일 있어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, 용인에. 내일 아침에 가려고. 힘들어서. 아, 오늘 일이 많네. 아니, 왜냐면 목요일날 쉬는 날이라, 목요일날 쉬니까 이게 일이 막 꼬였어. 저는 안 쉬죠. 본인들이 쉬는데 내가 고생이네. 어? 아니, 요즘 식당들이 다 안 되잖아요. 그냥 문 닫고 간대. 놀러 간대, 자기네들. 아니, 같이 쉬자 이거지, 이제. 아, 아, 아이고. 그래도 저는 참 행복한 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돌아다니지 않아요? 아, 아.